어, 맞아요.
근데 이게 많이 바뀌어가지고 현재 가격이 분양가 대비해서 많이 올랐어요.
네.
거의 한 두 배 이상 올랐을 거예요.
어, 네.
근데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또 평택 지역은 올라간다고 보셔도 돼요. 당분간은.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고민 함께 좀 살펴볼까요?
아, 저는 지금 실거주하고 있는 아파트 때문에 연락드렸는데요.
네.
제가 지금 경기 평택시의 세교 육로 쪽에 힐스테이트 평택 이 차에 살고 있거든요.
네.
음, 그리고 평수는 이십구 평짜리인데 이게 제가 분양을 받은 거예요, 처음에.
네. 어, 네.
그래서 지금 그냥 생활하기는 거주하기는 괜찮은데 이제 지금 분양 가격보다 지금 가격도 많이 올랐고 이거를 그냥 계속 가, 가지고 가도 괜찮은지 아니면 조금 더 이제 이따가 파는 게 좋을지 한번 여쭤보려고 <laughs> 전화드렸어요.
음. 음. 네. 음. 네, 연락 잘 주셨어요. 우선 거주 중이신 평택시의 이 힐스테이트 평택 이 차 아파트 어, 이십구 평형을 말씀 주셨는데 가격이 좀 많이 올랐고 또 지역이 경기도다 보니까 한번 출구 전략을 세워야 되는 게 아닌가 고민이 되셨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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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네.
바로 대표님께 한번 답을 구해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어찌됐든 분양을 받으셨고 가격도 많이 올랐잖아요.
아, 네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가격이 올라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갈아타야 될지 뭐 이런 부분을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일단은 우리 시청자분이 고민하는 것부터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자, 지금 거주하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자, 거주하고 있는데 거주는 괜찮죠? 새 아파트니까.
어, 네. <laughs> 새 거니까 아무래도 또 깨끗하고.
예. 예, 새 아파트라서 거주 환경은 좋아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당분간은 좀 보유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대신에 단기적으로 좀 보유하시는 게 맞아요.
아, 길게 말고요.
예, 단기라는 거는 한 이, 삼 년 정도 이렇게 보시고 좀 보유하시는 게 좋고요.
음, 네네.
이 이, 삼 년 단기적으로 보유하는 동안은 가격은 더 상승할 거예요. 자, 원래 이제 평택 지역은 과거에 아마 시청자분 분양 받으셨을 때나 그때 뭐 상황은 잘 아시겠지만 그때 당시에 뭐 세교지구라든가 바로 옆에 소사벌, 동사, 용죽, 용이지역 이런 지역들 신도시들이 좀 많아요.
음, 네네. 네.
여기 지역 자체가.
네, 맞아요.
물량들이 많다 보니까 이 분양권 시장 자체가 여기가 활성화가 잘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피가 마이너스 피도 나오고 막 그랬었어요.
음, 어, 맞아요.
근데 이게 많이 바뀌어가지고 현재 가격이 분양가 대비해서 많이 올랐어요.
네.
거의 한 두 배 이상 올랐을 거예요.
어, 네.
근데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또 평택 지역은 올라간다고 보셔도 돼요. 당분간은.
네네네.
근데 어차피 내가 가격이, 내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 자체가 올라가는 거는 좋은 현상인데 이왕에 올라가는 거 내 아파트보다 더 많이 올라가는 아파트가 있으면 그 아파트로 갈아타는 게 낫겠죠.
네. 네.
예, 그러면은 평택에서 중심이 되는 게 어딜까요? 평택에서 중심이 되는 건 어디냐면 뭐니 뭐니 해도 고덕입니다.
음.
고덕.
아, 고덕신도시요?
어찌됐든 고덕으로는 갈아타시긴 하셔야 돼요.
네. 음, 네네.
예, 물론 이제 고덕하고 여기 세교나 아니면 소사벌이나 이 지역하고는 거리는 한 그래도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거리는 있어요.
네네.
그래도 고덕 신도시가 완성이 된다면은 삼성전자 들어오고 고덕 신도시 바로 옆에 또 밑에 이렇게 보면은 미군기지 들어서고 또 주변에 보면은 브레인시티라든가 아니면 평택 산업공단이라든가 주변에 업무 단지들도 많이 들어서고 그다음에 고덕이 이제 앞으로는 평택에서는 메인이 됩니다.
네. 음.
그러면은 현재도 고덕이 비싸요. 그러면은 고덕이 많이 오를까요?
네, 맞
지금 현재 시청자분이 가지고 있는 세교가 많이 오를까요? 고덕이 많이 오릅니다.
음, 고덕이.
예, 그래서 어차피 고덕이 지금 완성된 거는 거의 없어요. 아파트가 세 개인가 네 개인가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건 좀 무리가 있고 앞으로 조금 더 거주, 지금 거주하고 있으니까 거주 환경 조금 더 누리시면서 지금 한 이, 삼 년 정도는 더 보유하시면서 가격 상승 저 보실 거 보시고 고덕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 싶은 시점에 그때 고덕으로 갈아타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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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주변 인프라가 좀 이렇게 좀 갖춰지고 했을 때.
아직은 조금 부족합니다. 고덕 신도시 자체가.
네네.
예, 그래서 그 고덕 신도시가 완성되는 시점 자체가 앞으로는 한 이, 삼 년, 삼, 사 년이면 어느 정도는 완성이 될 거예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그 시점에 아마도 세교에서 고덕으로 갈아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당장은 어찌됐든 간에 살기도 좋고 주변 환경도 좋기 때문에요.
네네. 네네.
이 거주를 하시면서 가격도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보유하시다가 한 이, 삼 년 이후에 고덕으로 갈아타는 것, 이렇게 고덕으로 갈아타는 것 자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